박수 어딨어?
초등부 박연정 검도관, 박연정 검도관 출전해 주. 예, 죄송합니다. 음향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1경기장에 여자 초등부 단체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박연정 검도관 출전 선수들 1경기장으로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1경기장에 여자 초등부 단체전 준결승전 2경기와 결승전 경기가 끝나는 대로 여자 중고등부 개인전을 A, B조로 나눠서 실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1경기장에 여자 초등부 단체전 결승전 경기까지 끝나고 나면 여자 중고등부 개인전 선수 번호 1번부터 23번까지는 1경기장에서 24번부터 46번까지는 2경기장에서 실시하겠습니다. 각팀 관장님 또 지도사범님께서는 대회 프로그램 참고하셔서 여자 중고등부 개인전을 1, 2경기장 A, B조로 나눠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석이 화이팅!
박연정 검도관 여자 초등부 단체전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연정 검도관 여자 초등부 단체전 출전해 주시기.